안녕하시게 공두리들. 안녕하세요, 공대생입니다.
안녕하세요, 하나입니다.
냐하.
야하.
어, 오늘은 또 우리가 어떤 난리를 칠 것이냐. 네, 오늘은 짠! 치약 칫솔 세트를 두 종류를 준비했습니다. 뭐 하려고 준비했을까요?
하라고? 뭔가 느낌이 안 좋아.
양치하고 레몬을 먹으면은 죽어버린대요. 죽을 것 같아요. 진짜 미쳐서 환장해버린대요. 죽는데요, 그냥. 죽어버린대요, 씌어서.
Oh my god! Brother, stop it!
네, 과학적으로 양치를 한 다음에 신 거를 먹으면은 침이 두세 배로 나오고 신맛도 한 열 배 정도 늘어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오늘은 양치하고 오렌지와 레몬을 먹고 표정 안 변하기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라운드는 오렌지, 이 라운드는 레몬.
벌칙이 있어요?
벌칙은 남은 레몬 한 개 통째로 다 먹기로 하겠습니다.
이 새끼야!
뚠뚠뚠뚠뚠뚠뚠뚠뚠 뚜링. 일 라운드 스타트! 오렌지! 일단은 양치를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가 마. 음. 다 헹구고 왔습니다. 이제 이 귤을 맛있게 한번 까서 누가 더 오래 참냐, 누가 더 표정을 안 일그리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
음, 맛있다. 음, 더 먹을래. 맛있다.
별로 안 시네요, 귤이. 너무 안 씌어서 일 라운드는 실패입니다. 어쩔 수 있나. 그럼 이 라운드는 레몬으로. 대신 그럼 여기도 핸디캡을 드리겠습니다.
네.
저는 한 통을 통째로 먹겠습니다, 그러면. 그리고 김하나 씨는 하나만 먹으세요, 그럼. 일단 양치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아시죠?
Developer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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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velopers.
하, 양치를 하고 왔는데 전 슈퍼 레몬 캔디 한 통 그때 통째로 먹었을 때도 표정이 별로 안 씌워졌거든요. 과연 양치하고 레몬을 먹으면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
아, 이거 웃은 거잖아.
이겼습니다. 아, 아, 아우, 싫어.
안녕히 계세요. 야, 오, 오.
앉으세요. 자, 이제 하나에게 레몬 한 통을 맛있게 먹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열 번 씹으면 뱉어도 됩니다. 열 번.
오케이.
오케이? 이게 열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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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번. 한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, 아홉 번, 어이구, 열 번, 열한 번, 열두 번, 열세 번, 열네 번, 열다섯 번, 다섯 번. 네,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레몬을 양치를 하고 한번 먹어봤는데요. 저는 별로 그렇게 신 건 못 느꼈진 않지만은 그래도 막 그렇게 미친 듯이 시지 않는데 그냥 양치 안 하고 먹는 것보다 훨씬 쉬웠던 것 같고요. 어떠셨죠? 네, 그러면 여기까지 좋아요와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공대생이었습니다. 바이! <laughs>